안녕하세요, 여러분 환영합니다. 이 비디오에선 RAZER KRAKEN 헤드폰의 이름을 변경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애플리케이션을 열어야 합니다. 이제 오른쪽 상단의 설정으로 가세요. 여기에서 이름과 이 연필 아이콘이 있습니다. 그러면 클릭하세요. 이제 여기에서 당신에게 가장 좋은 이름을 적어보세요. 이 레이저를 추가하고 싶다고 가정해 봅시다. RAZER KRAKEN 하드웨어 설정. 그리고 다 끝나면 저장을 클릭하세요. 이제 새로운 이름이 생겼습니다. 그게 전부입니다. 이 비디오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우리에게 정말 중요합니다. 나중에 봐요.